뭐에 관심이 있을까요?
영수님이랑 영수님이요. 영수님이랑 집이 가까워서 한 번쯤은 진짜 볼 수 있겠더라고요. 그런 인연이 너무 고맙고요. 솔로나라에서.
저런 거에 이제
뭐야? 머리 못 다니는데.
이건 제가 지은 거예요.
맛있다.
괜찮아요?
응.
확실해요?
응.
눈을 보고 얘기해봐.
맛있어.
잘 봐봐. 진짜 맛있어요?
맛있어, 맛있어.
왜 눈을 못 맞춰?
저렇게 마음을 표현하긴 하는데.
한 건데 몰랐어.
아, 딴 데 보고 있어.
네, 영수 씨는 딴 데 보고 있고. 순자 씨는 순자 씨 나름대로 노력을 많이 한 거예요.
와.
영수는 내가 봤을 때 이게 방송 보고 이제 알 거야.
그러니까.
예. 저기 현장에서는 눈치채기 쉽지 않잖아요.
영수 씨는 진짜 저건 모르는 거야.
예.
아, 이렇게.
밥은 내가 다 차려주는데.